샬롬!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사순절 넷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우리 고삼교회에 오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축복 대심방이 진행 중입니다. 계속해서 새가족과 젊은 부부 가정, 청년회의 일정을 잡을 예정입니다. 원하는 시간이나 가능한 시간을 미리 알려주시면 일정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헌신과 순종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삼십일일 부활주일에 세례식이 있습니다. 세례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각 구역장 및 교역자에게 다음 주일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례교육은 이십사일 주일 예배 후 모일 예정이고 시간이 안 되실 경우 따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여신도회 총회가 오늘 점심 식사 후 교육관에서 있습니다. 사라회와 마리아 회원들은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노회 소식입니다. 경기남노회 제백구십일 회 정기노회가 십사일과 십오일 양일간 신갈장로교회에서 있고 경기남 여신도회 육 차 실행위원회가 십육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서안성교회에서 있습니다. 우리 교회 중보기도가 필요하신 지체들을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의 손이 그 지체와 가정과 삶 가운데 강력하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일교차가 심한 계절입니다. 건강에 유의해 주시고 한 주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손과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